오늘은 자전거 라이딩 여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주 강천섬에서부터 서울 강동집까지 대략 100km 이상 오늘 라이딩 일정입니다. 강천섬까지는 우리 신라 딸이 아빠를 위해서 이렇게 수고해 줍니다. Hi.
Hi.
자전거는 여기 차에 잘 실려 있고요. 자전거 이제 바퀴 끼우고 이제 갈 준비를 이렇게 하고, 신라는 이제 지금부터 부지런히 서울까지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자, 아빠 안녕하는 신라 딸입니다. 무료 캠핑하기 좋은 곳이라고 소문이 다 나 있습니다. 이게 강천섬이 강을 바라볼 수 있으면서 이렇게 휴식할 수 있는 곳도 있고요. 꽃들이 활짝 폈네. 목련꽃이. 와, 벌써 이렇게 사진 찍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여주 여행하시면 여기 강천섬에 들러서 산책도 하시고 휴식도 취하시면 아주 좋겠죠. 강천섬의 은행나무길, 아주 가을이 되면 정말 멋있는 곳입니다. 캠핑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여기는 캠핑은 무료입니다. 이 넓은 광장 보니까 가슴이 시원해집니다. 지금 바람은 등 쪽에서 불어주고 있기 때문에 시원스럽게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아, 시원합니다. 정말 아우토반 느낌이랄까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여기는 그냥 오르막이 심해서 끌고 올라가는 중입니다. 옆으로 보시면 여기 강천보 보이죠? 신라가 올라왔던 길입니다. 이렇게 보에서 떨어지는 물소리가 보시면 시원하죠? 자, 여기는 강천보 인증센터가 되겠습니다. 강천보의 모습 반대편에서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여주보까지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여주보를 향해서 쭉 가는 길이고요. 이 왼쪽 편으로 메타세콰이어 나무가 조림이 굉장히 쫙 뻗게 잘 돼 있네요. 또 한참 달리다 보니까 이렇게 양옆으로 이렇게 캠핑장이 돼 있고요. 강 건너편 저쪽이 신륵사, 여주 신륵사입니다. 자, 여기는 여주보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여기서 출발해서 지금 현 여기까지 왔습니다. 건너면 이포보에서 쭉 따라서 세미 여기 미사대교 여기까지 오늘 일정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여주보 위가 되겠습니다. 이 보면 우측편에 있는 게 측우기 형태를 한 건가? 그 느낌이 좀 비슷한데, 이렇게 기둥들이 세종대왕 능이 있다 보니까 세종대왕하고 연관이 좀 있어서 그런지 지금은 이포보를 향해서 열심히 주행하고 있는 길입니다. 팔당까지 54km 남았네요. 강변으로는 이렇게 초록초록 이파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포보 가는 길에 이렇게 모형 비행기들 날리는 곳이 있어서 잠깐 서서 구경을 하는데 비행기들 속도가 장난 아니네. 아, 이거는 소리 없이 배터리로 가는 거랍니다. 이게 보시면 이 모형 비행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배터리로 가는 것도 있고 휘발유로 가는 것도 있고 제트 엔진 가는 것도 있고. 저게 지금 소리 들리는 게 제트 엔진이라고 그러네. 야, 여기 동호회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들 오셔가지고 날리시네. 길이 정말 잘 돼 있네요. 여기 생각보다. 아까 저기 여주 쪽에서 길 한번 조금 잃어서 헤맸는데 그거 말고는 잘 돼 있어요. 여기도 이포보 이 좀 전에가 캠핑장인데 이포보 캠핑장도 괜찮네요. 보시면 이런 데도 이렇게 캠핑하실 수 있는 곳들이 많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캠핑장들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있죠. 야, 아직 여기 벚꽃들은 아직 안 피었네. 뭐 캠핑장에 이렇게 부속 시설물들도 이렇게 다 돼 있고 캠핑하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보시면 텐트들이 많이 있죠. 보시면 이포보 전망대도 있고요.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마 전망대는 운영을 안 할 것 같아요. 이포보가 동글동글한 게 이쁘게 있죠. 이포보를 한번 지나 보겠습니다. 팔당 가려면 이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만 한번 건너갔다 와서 가보겠습니다. 보시면 이포보에서 내려다보는 남한강입니다.
저 끝에까지 한번 건너갔다 오보겠습니다. 옛날에 신라가 여기 한번 걸어서 이렇게 이포보 건넜던 기억이 나는데 지금은 이렇게 자전거로 가니까 더 좋네요. 드럼통인가? 술통? 술통은 아닌 것 같고. <laughs> 자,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마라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야, 여기 조명도 이렇게 밤에 조명 들어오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이포보. 물소리도 시원하게 납니다. 여기는 또 뭘까요? 아, 이마트 편의점이 있네요. 이제 여주는 다 벗어났고요. 지금은 양평 쪽에 남한강을 라이딩하고 있습니다. 가는 길에 이렇게 꽃들이 많이 보이네요. 산수유도 활짝 폈고, 포토존, 시골 마을의 한적함이 느껴집니다. 뭐 전원주택들을 많이 지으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지금 이게 양쪽에 있는 게 다 벚나무인데 꽃몽오리만 송글송글 올라왔지 아직 피진 않았네요. 좀 전에 깔딱고개를 하나 넘었더니 아직까지 숨이 좀 찹니다. 아, 여기 벚꽃 필 때 진짜 대박이겠다. 근데 여기가 서울보다는 좀 더 추운 것 같아요. 우리 집 쪽에 오늘 마지막 엔딩 장면 찍을 때 거기 성내천 벚꽃길 갈 건데 거기는 벚꽃이 거의 만개했거든요. 근데 아직 여기는 아직 벚꽃 터널은 이루고 있지 않습니다. 양평이 확실히 서울보다는 좀 추운 것 같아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문은 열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만 한번 찍어보고 가겠습니다. 자전거 길답게 자전거를 이렇게 위쪽에 하나 달아놨네요. 코로나 때문에 폐관. 달리다 보면 여기는 터널이 많이 나옵니다. 옛날 철길인데 지금은 자전거 전용 도로로 이렇게 돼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는 여기 옛날 철교고요. 지금은 자전거 전용 도로. 지금은 여기가 이제 북한강하고 남한강이 만나는 두물머리 지점이 되겠습니다. 여주 강천섬에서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왔는데요. 또 부지런히 가다 보면 이제 팔당 지나면 신라네 집이 가까운 강동이 나오겠죠.
여기는 신라가 자전거 타면서 자주 지나다니는 곳인데요. 능내역, 폐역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진 찍기도 좋고요. 사람들이 많이 사진도 찍고 그렇습니다. 오늘은 그냥 지나가기만 하겠습니다. 오, 이제 빗방울이 한두 방울씩 떨어지네. 집에 갈 때까지 비 좀 맞을 것 같은데, 예전에 여기가 철길이었다는 게 흔적이 옆에 보시면 철길이 좀 남아 있습니다. 여기 능내역에 사진 찍기도 좋고 하기 때문에 이쪽도 여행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보시면 여기 인증센터도 있고요. 저쪽 왼쪽으로 보이는 곳이 팔당댐이 되겠습니다. 저 위쪽으로 보이는 묘역이 소화묘역이고요. 팔당댐을 한 번 더 담아 볼게요. 이제 나무들도 전부 이제 초록초록해지니까 이제 진짜 봄이 온 것 같습니다. 이제 암사동 쪽에 왔는데요. 팔당쯤부터 비가 조금씩 내리더니 지금은 비가 제법 오네요. 노면 상태가 젖었고, 그래도 뭐 신라 집하고 거의 가까워오니까 이 정도는 뭐 괜찮아요. 여주 강천섬에서 서울 강동까지 무사히 라이딩을 마칩니다. 지나갑니다. 엔딩 장면은 성내천 벚꽃터널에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마지막까지 비가 조금 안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비를 좀 맞아서 지금 옷이 다 젖었습니다. 그래도 오늘 즐겁게 라이딩 무사히 안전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야, 개나리하고 벚꽃이 진짜 장관입니다.